레이나가 눈총 사용 후 총기를 좀 더 빠르게 장착하는 패치 또는 게코의 기절봇이 적에게 섬광을 더 빠르게 적용시키는 패치처럼 스킬 자체 메커니즘에 적용되는 빠르기 패치는 in-game 밸런스에 큰 영향을 미치곤 했는데, 이번 8.00 패치에 데드록의 음향 센서에 추가된 회수 기능 이외에 뇌진탕 자체 발동 시간 또한 매우 빠르게 단축되었습니다. 해당 패치가 과연 in-game meta에 영향을 미칠지 직접 체감하실 수 있도록 여러가지 비교 영상을 준비했으며, 킬조이 너프, 로터스 회전문에 적용된 놓치지 말아야 할 변경점과 기타 업데이트 사항을 모두 정리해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미호요괴입니다. 먼저 첫 번째, 데드록 버프 소식입니다. 데드록의 음향 센서가 이제 라운드별로 회수가 가능하도록 변경되었습니다. 음향 센서 설치 이후 회수가 가능해져 이동과 스킬 사용에 유연성을 부여했으며, 회수 가능 거리 또한 기존 12m에서 27m로 증가했습니다. 음향 센서에 탐지된 적에게 적용되는 뇌진탕 발동 시간도 감소하였습니다. 음향 센서가 작동할 때 기존 1초에서 0.5초로 감소된 뇌진탕 발생이 적용되며, 발동된 음향 센서를 적이 파괴할 수 있는 시간이 기존 0.65초에서 0.5초로 감소되었습니다. 센서 함정에 적이 적발되었다면 이제 더 빠르게 뇌진탕이 발동하며 함정 파괴 가능 시간 또한 단축시켜 적이 함정을 파괴하거나 피하기 매우 어렵게 하여 음향 센서의 안정성을 높였습니다. 또한 훨씬 더 넓은 공간에 활용할 수 있도록 장벽망의 최대 길이를 기존 6m에서 10m로 늘렸습니다. 두 번째, 킬조이 너프 소식입니다. 킬조이의 터렛이 자체적으로 탐지하는 범위가 다른 방어 정찰 도구보다 뛰어나다고 판단하여 사용자가 지도의 영역을 보다 명확하게 선택하여 보호할 수 있도록 터렛의 시야 반경을 기존 180도에서 100도로 감소시켰습니다. 따라서 이제 터렛을 배치할 때 미니맵과 포탑에 시야 원뿔 표현을 추가했으며, 터렛의 새로운 시야 반경을 전달하기 위해 새로운 VFX를 추가했습니다. 세 번째, 로터스 회전문 업데이트 소식입니다. 전장 로터스의 회전문이 한 번 회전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기존 8초에서 10초로 증가하여 조금 더 느리게 움직이며 회전과 함께 출력되는 작동 소리가 매우 작게 변경되었습니다. 또한 수비팀 A사이트 시작 장벽이 변경되어 회전문 상호작용이 더 빠르게 가능해졌습니다. 이외에 원하는 총기 장식을 좀 더 편하게 찾아볼 수 있도록 수집품 내 총기 장식을 이름 순으로 정렬했다고 합니다. 오늘도 소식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저는 새로운 소식과 함께 새로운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pray that this light will carry on. I stay until you leave me drowning. I've